오늘을 살아가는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사야서 3장 8절과 9절입니다. 예루살렘이 멸망하였고 유다가 엎드려졌음은 그들의 언어와 행위가 여호와를 거스려 그 왕의 눈을 촉범하였음이라. 그들의 인색이 스스로 증가하며 그 죄를 발표하고 숨기지 아니함이 소돔과 같으니 그들의 영혼에 화가 있을진저 그들이 재앙을 취하였도다. 자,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 속에 우리의 삶의 방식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지 않으면 이 소돔의 사고 방식이 우리 가운데 들어온다는 거죠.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미 평범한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사는 자들이며 그들의 말이나 행동 하나하나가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그들의 언어와 행위가 여호와를 거스려 그의 영광의 눈을 촉범하였다라는 얘기를 하시죠. 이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의 모든 행동들이 하나님 앞에 드러난다는 뜻입니다. 만일 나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누군가가 보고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얼마나 불안합니까? 불편합니까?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지금 불안해합니다. 왜냐하면 나의 모든 행동을 하나님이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신다는 인식 때문이죠. 우리가 어떤 죄를 지을 때 가장 두려운 것이 무엇입니까? 사람들은 모르지만 하나님의 눈은 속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보았느냐 보지 않았느냐 하는 것은 둘째 문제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알고 계시며 싫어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만일 하나님의 백성들이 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그 불안한 것을 죄로 채워서 안정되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고 하는 것은 정상적인 것이 아니죠. 우리에게 성령이 강하게 임하시고 은혜가 충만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물론 그때는 좋지만 그 다음에는 후유증을 시달리게 됩니다. 은혜의 후유증인 것이죠. 여러분, 자전거를 탈 때 이 자전거가 가만히 있으면 불안정합니다. 하지만 굴러갈 때, 페달을 밟고 굴러갈 때 안정적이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가장 안정된 때는 하나님 앞에서 연약하고 부족하여 계속해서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만일 세상의 것으로 안정되어 버리면 그때부터 전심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찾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신앙적인 틈이 생기기 시작하면 하나님께서 나아갔던 만큼 세상을 사랑하게 되는 것이죠. 즉 소돔과 고모라의 죄가 파고 들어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멸망하지 않으려면 그 축복에 너무 신경을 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 대신 늘 하나님 앞에 가난한 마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나 직장이나 집이나 자동차나 너무 의미에 그런 것들에 두지 마십시오. 하나님 백성으로 이상하게 자기 만족이 빠지면 이 정도 죄는 지어도 괜찮다라는 생각에 그런 담력이 생깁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에 중독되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은혜의 중독보다 더 무서운 병은 없습니다. 아이들 중에서도 하자는 대로 부모가 다 들어준 아이들이 가장 버릇이 없잖아요. 그 아이들은 부모의 사랑에 중독되어 자기밖에 모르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 세상에서 가장 유치하고 가장 자기중심적이며 가장 비상식적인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에 중독되어 나 자신밖에 모르는 그런 유대인과 같은 사람인 것입니다. 사실 그런 자들은 우리의 모습이 아무 쓸모 없습니다. 당연히 다른 사람들은 나를 도와주어야 하고 당연히 나는 섬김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하는 자들은 어쩌면 구제불능에 되는 거죠. 여러분, 마지막 황제라는 영화 속에 보면 부의가 실각을 하고 공산당에 잡혀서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자기 동생의 시중받는 것을 보고 공산당 사람들은 그가 아직 정신을 차리지 못했다고 판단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실각을 했고 세상이 바뀌었으면 그것을 인정해야 되는데 늘 시중을 받았기 때문에 감옥에 들어가서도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그 시중을 요청하는 거죠. 여러분, 사실 하나님의 백성들 중에서도 망할 수밖에 없는 짓을 했으면서도 왜 망했는지 이해하지 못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면서 누군가가 공짜로 자기에게 행복을 갖다 주지 않을까 막연히 기다리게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아주 조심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잘못 사용하면 우리는 인간의 쓰레기가 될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예수님이 무엇라 말씀하셨습니까? 마태복음 7장 12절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데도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사랑에 우리가 자꾸 익숙해질 때 여러분, 우리 더 정신 차려야 됩니다. 사람들이 나를 자꾸 대접해 주려고 할 때 더 깊은 정신 차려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은혜에 중독이 되어서요, 남이 나에게 대접하지 않으면 우리는 실망하게 됩니다. 남이 나에게 베푸지 않으면 왜 나에게 그러느냐, 그러면서 우리는 더욱더 좌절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은혜의 중독이 아니라 은혜의 선포와 은혜의 삶을 힘써 말씀으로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주신 그 은혜 속에 그 은혜에 충만하여서 그 은혜에만 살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 충만한 은혜 속에 우리의 삶이 흘려내 보내질 수 있는 믿음의 통로 되기 원합니다. 은혜에 중독되어자 하는 자가 아닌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선포하고 나누어가는 믿음의 복된 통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